안녕하세요, 겜솔입니다. 이번 주에는 재미있게 즐긴 게임도 많았고 실망스러운 게임도 있었는데요. 진짜 좋은 재료를 가지고도 이렇게 게임을 만들 수 있나? 라는 의문이 든 게임도 있어서 아쉽기도 했지만 오히려 이런 재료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활용했구나 라는 생각이 든 게임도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게임 추천 시작해볼게요. 아니, 준내 재미있는 게임 발견! 그럼 내가 또 빠질 수 없지. 비켜 비켜 다 비켜!
목표를 포착했다.
그런데 이 게임이 왜 재미있냐고? 자, 그걸 지금부터 알아볼 건데요. 일단 게임의 첫 인상이 좋았습니다. 먼저 유저는 지휘관 캐릭터와 부관 캐릭터를 사용하여 파티를 조합할 수 있는데요. 파티에 최대 아홉 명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조합이 가능하여 안정적으로 탱커, 딜러, 힐러 조합으로 스테이지를 밀 수 있고 탱커와 힐러 반반씩 배치하여 전투를 헤쳐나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전투 중 바닥을 터치하면 해당 위치로 정렬하기 때문에 흩어진 진영을 다시 복구할 수 있고 원하는 위치에 스킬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략과 조작을 할 수 있는 뼈대도 구축이 되어 있어서 개인적으로 첫인상이 정말 좋았습니다. 다대다 전투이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지루하지도 않았으며 캐릭터 진화 시 더 멋있는 캐릭터로 변화하기 때문에 육성의 맛도 확실히 있었습니다. 튜토리얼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게임의 진입장벽도 상당히 낮았으며 신규 유저를 위한 미션이라던가 이벤트 보상이라던가 가차의 확률이라던가 모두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저는 대규모 전투 게임을 좋아하시고 평소에 저랑 게임의 취향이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히어로즈 나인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진짜 리세 미친 거 아니냐? 리세하다가 게임 접을 뻔한 그 게임 블루 아카이브. 다행히 제 친구가 계정을 하나 던져줘서 게임을 시작할 수 있었다는 슬픈 전설이 있었는데요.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블루 아카이브에 대해 빠르게 훑어보겠습니다. 먼저 일러스트, 업계 최고 수준의 비주얼로서 특히 투디 라이브 애니메이션도 상당한 수준이었는데요. 반면 모델링은 제 취향이 아니어서 일러스트와 괴리감 때문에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차라리 투디 에스디 캐릭터로 전투를 진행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게임하는 내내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보면 볼수록 개성이 있고 귀여운 느낌을 잘 살렸기 때문에 사람마다 느끼는 편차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필살기 연출이 캐릭터마다 모두 달려있기 때문에 전투를 보는 맛이 확실히 있었습니다. 캐릭터가 자동으로 엄폐물 뒤에 숨어 전투를 진행하는 모습도 디테일을 잘 살리면서 시각적으로 보는 맛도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어떤 캐릭터가 어떤 엄폐물을 좋아하는지 튜토리얼에서 알려주긴 했지만 알아보기도 어렵고 유아이의 정보가 너무 많아 한눈에 안 들어오는 불편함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블루 아카이브는 전투보다 스토리와 캐릭터 교감이 메인인 게임이기 때문에 고퀄리티의 일러스트와 성우들의 목소리를 듣다 보면 전투의 불편함은 잊게 되었네요. 그래서 저는 초고퀄리티의 일러스트 게임을 경험하고 싶거나 스토리 및 캐릭터와 교감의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께 블루 아카이브 추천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 게임은 벨트 스크롤 형식으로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캐릭터 세 명을 사용해 적을 쓰러뜨리는 방식으로 킹 오브 파이터 올스타와 유사합니다. 캐릭터 획득이 일단 중요한 게임으로 리세마라를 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처음에 계정 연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원하시는 캐릭터를 뽑았다면 반드시 계정 연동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원하시는 캐릭터를 뽑고 게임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 그때부터 자동 전투를 이용해 스토리를 쭉쭉 밀고 나가 퀘스트와 이벤트를 우선적으로 클리어하며 최대한 많은 재화를 챙기고 캐릭터 획득 시 스토리를 감상할 수 있는 부분은 다른 만화 아이피를 가진 수집형 게임과 비슷하기 때문에 게임을 이해하기 위한 진입장벽이 매우 낮아 게임을 즐기는 내내 편하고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 다만 캐릭터 획득 및 승급을 위해 가챠가 필수 불가결인 게임인 점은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 아이피를 이용하여 만든 게임이 전무후무하며 모델링 퀄리티 및 스킬 이펙트와 필살기 연출도 꽤나 잘 만들었기 때문에 원작을 끝까지 다 본 독자로서 적당히 만족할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을 재미있게 보신 분들과 퀄리티가 괜찮은 수집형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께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 추천합니다. 와우, 제 취향이 쏙 맞는 게임 하나 또 찾아버렸습니다. 특히 어나더 에덴을 재미있게 플레이하셨다면 이번에 소개할 게임도 여러분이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반드시 확신하는데요. 게임은 간단한 퍼즐을 풀며 턴제 전투로 진행이 됩니다. 특히 전투에서 인상 깊었던 점이 있었는데 캐릭터는 두 가지 마나를 사용합니다. 노란색 마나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회복되며 보라색 마나는 노란색 마나를 소모한 만큼 회복합니다. 유저는 적의 수량에 따라 범위 혹은 단일 공격을 선택해야 하며 방어 마법, 디버프 마법, 회복 마법 등 다양한 효과의 마법을 적재적소에 알맞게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순간순간 어떤 스킬을 사용할지 판단하는 재미가 상당했기 때문에 정말 몰입하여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자동 전투도 지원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적과 차이가 날 경우 편하게 오토로 클리어할 수 있는 점도 게임의 몰입감에 강약을 주어 유저가 피곤하지 않게 적절하게 조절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고퀄리티 일러스트 플러스 재미있는 전투 방식 플러스 괜찮은 스토리가 적절하게 합쳐져 제가 느끼기에는 정말 괜찮았던 게임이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저랑 취향이 비슷하다고 느끼시는 시청자분들께 강력하게 추천할 만한 게임이며 귀여운 도트와 고퀄리티 일러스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깨어난 마녀 추천합니다. 페어리테일은 제가 눈물까지 흘리며 가장 재미있게 본 애니메이션 중 하나라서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고 게임을 시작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많은 아쉬움이 남는 게임이었습니다. 페어리테일은 캐릭터를 수집하는 알피지 게임으로 최대 다섯 명까지 파티에 포함시킬 수 있으며 출석 보상과 칠 일 한정 퀘스트 보상으로 에스에스알 등급 캐릭터인 제라르와 카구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캐릭터의 필살기 사용 시 나오는 연출도 괜찮았기 때문에 자동으로 전투하는 와중에 눈요기거리로 괜찮았으며 게임 초기부터 애니메이션 후반부에 나오는 캐릭터들도 등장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고 강력한 캐릭터들을 게임 초기부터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원작의 팬으로서 몇 글자 적어보자면 게임의 재미보다는 브이아이피와 상품 구성 쪽에 치중된 유아이와 결제 구조도 너무 많았으며 스토리도 애니메이션 초반부 관련 내용은 아예 없으며 아크놀로기아와 조우한 철랑선편으로부터 칠 년 뒤 시간인 애니메이션 기준 중반 정도로부터 스토리가 시작되며 이후 펼쳐지는 스토리도 애니메이션에서 받았던 감동도 하나도 받을 수 없을 만큼 신경을 덜 쓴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페어리테일 아이피를 이용한 게임은 해당 게임뿐이니 페어리테일 아이피를 정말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 게임을 꼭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께만 페어리테일 무한의 모험 추천합니다. 광고 보고 재미있을 것 같아서 한번 설치해본 타워 디펜스 로얄 나이츠. 귀여운 에스디 캐릭터를 이용해 적재적소에 배치를 잘 해야 하며 상황에 따라 캐릭터의 고유 스킬과 필살기를 사용하여 아군의 거점에 적이 도달하지 못하게 저지해야 하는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인상 깊었던 점은 전투를 하는 동안 캐릭터들의 스킬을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매우 중요하며 튜토리얼이 매우 세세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타워 디펜스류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유저들도 게임을 이해하지 못하고 종료하는 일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캐릭터를 기본 베이스로 타워 디펜스 전투가 진행되는 만큼 초반에 캐릭터의 강점을 살려 배치하고 스킬을 사용하는 전투 방식은 전투가 계속될수록 눈에 익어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보통 타워 디펜스 게임이라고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골드 중 최적의 위치에 어떤 타워를 건설할지 고민하는 과정과 내가 보유하고 있는 타워 중 어떤 타워로부터 진화시킬지 고민하는 재미가 동반하기 때문에 전략의 맛과 게임에 대한 몰입감이 상승하는 편인데, 타워 디펜스 로얄 나이츠는 캐릭터를 얻는 방식과 육성 방식이 알피지 게임과 비슷하기 때문에 정통 타워 디펜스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라면 반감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알피지 요소를 좋아한다면 캐릭터가 성장하면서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 있고 알피지의 필수 콘텐츠인 아레나도 있어 취향에 따라 굉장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정통 타워 디펜스보다 타워 디펜스 플러스 알피지 장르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타워 디펜스 로얄 나이츠 추천합니다. 오늘 마지막 추천은 잘 만든 수작 인디게임 서머너즈 클랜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서머너즈 클랜 역시 캐릭터를 수집하고 전장에 배치하여 적을 모두 쓰러뜨려 승리로 이끌어가야 하는 게임입니다. 다만 특수한 점이 있다면 무수히 많은 발판 중 원하는 위치에 캐릭터를 배치할 수 있어 클래스에 따라 다양한 위치에 캐릭터를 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투가 신속하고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초반에 루즈하지 않고 속도감 있게 빠른 진행이 가능합니다. 막히는 구간에 들어서면 캐릭터 레벨을 올리고 스킬을 강화해주며 다시 막혔던 스테이지를 뚫고 더 높은 스테이지로 진입할 수 있는 단순한 구조로 캐릭터들 간 시너지가 있는 파티의 조합과 전략보다는 최대한 캐릭터를 키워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방식의 고전적인 재미를 추구하는 게임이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여기서 아무리 원거리 캐릭터를 높게 키운다 한들 탱킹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완해줄 수 있는 캐릭터들 간의 위치 선정이라는 요소로 조미료를 뿌려 좀 더 맛있는 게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 인디게임 감성을 좋아하거나 한 판 한 판 가볍고 짧게 즐길 수 있는 수집형 게임을 찾는 분들께 서머너즈 클랜 추천합니다. 오늘 추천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압도적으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